전설 혹은 신화 속에 등장하는 바다 생물 중 가장 유서 깊은 괴물 크라켄. 오징어, 문어와 같은 두 종류에 속하는 생명체로 크기는 신화와 전설에 따라 작은 섬과 같았다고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주로 노르웨이 등 북유럽에서 공포의 존재로 알려져 있으며 가장 오래된 기록은 노르웨이의 철학적 교훈서로 알려진 왕의 거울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기록은 스베레 왕조 호콘 사 세가 천이백오십 년경 아들이었던 마그누스 육 세의 교육을 위해 만들어졌으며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대화 형식으로 작성된 기록입니다. 아직 언급되지 않은 물고기가 있는데 그 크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것조차 꺼리고 있다. 믿을 수 없을 만큼 거대해 하나의 육지에 더 가까웠다. 이 외에도 크라켄에 대한 기록은 아주 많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노르웨이의 루터교 교주이자 역사가인 에리크 폰토피단이 쓴 노르웨이의 자연사에서도 이 괴물은 바다 깊은 곳에 머물지만 가끔 수면 위로 모습을 드러내는데 사람들이 이를 섬으로 착각하고 배를 정박하는 순간 거대한 소용돌이가 생기며 배가 뒤집히고 선원은 모두 익사한다. 이러한 대표적인 기록을 포함한 민담까지 합한다면 그 개수만 수백 개에 달할 정도로 많이 존재합니다. 이는 대항해 시대를 맞이하며 더욱 주목받기 시작합니다. 잔잔한 바다 날씨에 갑자기 선박이 난파되어 소식이 끊어지거나 생존한 선원이 정신병에 걸려 발견되는 일은 모두 크라켄의 소행이라는 말이 돌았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렇듯 과거의 뱃사람들에게 크라켄의 존재는 현실적인 공포로 여겨지며 선원들은 물론 바다 경험이 풍부한 선장들도 두려워해 선박에 탑승하는 것조차 꺼리는 사람이 많았다고 합니다. 간혹 해변에 고래의 사체가 발견되면 크라켄의 소행이라 생각했는데 실제로 고래의 사체에 거대한 빨판 자국이 남아있는 것을 보고 뱃사람들에게 크라켄의 존재는 거의 확실시된 생명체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록들이 있음에도 크라켄은 실존하지 않는 환상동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날의 우리가 상상하는 크라켄의 이미지는 십구 세기 초에 들어오며 그 모습이 갖추어집니다. 천팔백일 년 프랑스의 연체동물학자 피에르 드니드 몽포르가 연체동물 백과사전을 집필하면서 실물이 확인되는 표본을 보고 이외에도 발견하지 못한 생물의 문어를 상정하며 혹시 거대한 문어도 존재하지 않을까 하는 본인의 생각을 백과사전에 서술한 것을 시작으로 덴마크의 생물학자 야페투스 스테른스트루프가 천팔백오십칠 년 향유고래의 등에서 오징어의 잔해를 발견하고 연구한 뒤 천팔백칠십삼 년 육 미터의 거대한 오징어가 캐나다 뉴펀들랜드에서 잡히며 이러한 소문들이 크라켄이라는 이름으로 이야기와 결합해 영국의 알프레드 로드 테니슨과 같은 시인 혹은 작가에 의해 그 모습이 점차 구체적으로 표현되기 시작합니다. 이렇듯 크라켄의 이미지는 채 이백 년 정도가 되었을 뿐 실제로 존재하는 대왕 오징어가 특정 이유로 인해 수면으로 떠오르거나 죽은 채 해변으로 밀려온 것을 보고 옛사람들이 각색하고 과장했을 것이라는 게 현재로서는 가장 유력한 가설입니다. 앞서 언급된 교훈서 왕의 거울이나 에리크 폰토피단이 쓴 노르웨이의 자연사, 대항해 시대의 기록 등에서는 문어나 오징어와 같은 두 종류의 괴물이 아닌 전설 속 거대한 물고기로 표현되거나 특히 왕의 거울 속 괴생명체는 그 명칭도 하프구바라는 이름을 가진 섬처럼 거대한 물고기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후 시간이 지나 이를 처음 번역했을 당시 크라켄이라 적으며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켰지만 현재는 모두 하프구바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번역되어 출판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지구의 바다는 표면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심해는 고작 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해가 거듭될수록 매년 몇백, 몇천 종의 새로운 심해 생명체가 발견되기에 크라켄과 같은 거대한 생명체의 존재를 무조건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놀랍게도 크라켄과 같은 생명체가 존재했음을 뒷받침할 만한 증거를 발견했다는 주장은 현대에 와서도 제시되곤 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팔월 미국의 해군 호위함이었던 유에스에스 스타인호는 태평양에서 작전을 수행하던 중 정체를 알 수 없는 거대한 물체와 충돌합니다. 이후 수중 음파 탐지기 소나에 문제가 생겼음을 확인하고 선체를 점검하며 굉장히 이상한 흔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소나는 매우 두꺼운 고무로 감싸져 있었고 레이더 기능을 하는 중요한 장치였기에 웬만한 충격으로는 흠집조차 나지 않을 정도로 튼튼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선체를 조사하며 소나를 감싼 고무가 갈갈이 찢어진 상태로 틈에서는 정체를 알 수 없는 거대한 발톱들까지 박혀 있었습니다. 미 해군은 이 표본을 해양생물학자에게 보내 분석을 의뢰하는데 조사 결과 해당 발톱은 대왕 오징어의 촉수에 달린 날카로운 발톱과 유사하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충격적인 것은 발톱의 크기로 추정한 이 생명체의 크기는 무려 사십오 미터에 육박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발견된 대왕 오징어 중 가장 큰 개체가 약 십팔 미터 정도로 기록되어 있는데 이를 두 배 이상 뛰어넘는 말 그대로 거대 크라켄이라 불릴 정도의 경이로운 크기였습니다. 이천육 년 사월 구일 구글 어스를 살펴보던 스콧 워링이라는 남자가 남극해에서 정체불명의 물체를 찾았다며 인터넷에 글을 게시합니다. 자신은 이것이 심해의 크라켄이 수면 위로 올라온 것으로 생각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실제로 머리로 보이는 부분만 약 삼십 미터에 전체 크기로 본다면 육십에서 백이십 미터까지 엄청나게 거대한 생명체 같았습니다. 얼마 못 가 세일록이라는 바다 위로 솟은 날카로운 바위로 밝혀지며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많은 사람에게 크라켄과 같은 심해의 거대 생명체를 상상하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미국 매사추세츠주 마운트 홀리오크 대학의 고생물학자 마크 맥메나민 박사는 미국 지질학회지에서 전설 속 바다 괴물 크라켄의 실제 은신처로 보이는 곳을 발견했다고 발표합니다. 그는 네바다의 화석 발굴 지점에서 쇼니사우루스가 대량으로 모여있는 삼백 미터 크기의 뼈무덤을 발견하게 됩니다. 쇼니사우루스는 약 이억 이천만 년 전 북아메리카에 서식했던 현대의 돌고래와 유사한 고대 어룡으로 몸길이가 최대 십오 미터에 달했다고 하는데, 이들의 뼈무덤이 발견된 것은 쇼니사우루스를 먹이로 삼았던 최상위 포식자인 크라켄이 존재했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맥메나민은 해당 지역을 추가로 조사하며 두 종류의 부리로 보이는 거대한 화석을 발견하게 되는데, 이는 현재의 훔볼트 오징어 부리와 그 구성 형태가 완벽하게 일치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미국 지질학회지에 큰 논란이 되었고 해외의 언론 매체들은 맥메나민 교수의 발표에 높은 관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주류학계에서는 맥메나민 교수의 연구 발표는 부리와 뼈 무덤만으로 크라켄의 존재와 크기를 결정하기에는 증거가 부족하다며 반박했습니다. 이에 디스커버리 채널 측에서도 해당 가설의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기도 했는데, 신화가 현실이라 밝혀지는 건 매우 즐거운 일이지만 그의 주장은 검증될 필요가 있다라는 부정적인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크라켄의 존재는 현재까지도 수많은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지만 그 모습과 결정적인 흔적이 발견되지 않아 단순히 상상 속에서 만들어진 전설, 신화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크라켄의 정체가 수백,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진 거대 괴수는 아니었지만 피에르 드니드 몽포르의 주장처럼 충분히 존재할 가능성이 있기에 아직도 그 존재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천둥소리 아래 깊은 곳을 지나 태양빛 닿은 적 없는 바다 밑바닥에서 크라켄은 잠을 잔다. 꿈도 없는 태고의 잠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새벽 까마귀였습니다.